무기력증을 타파할 동기부여 Let's go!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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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안녕하세요. 열심히 살고 보는 개발자 주유입니다. 영상 안 넘겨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오늘따라 뭔가 더 피곤하네요. 으, 하지만 몸 스트레칭으로 한번 몸을 깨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상 스트레칭 최! 아, 이제 좀 시원해서 살겠네요. 오늘 무슨 일이 있을지 일정 정리 영상 시작합니다. 일정 정리 영상 최! 정신도 깨웠네요. 오늘도 딱히 큰 일정은 없고 회사 가서 일 열심히 하죠. 오늘도 출근 신나게 긍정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가보자. 네, 그렇게 됐습니다.
그렇다네요.
<laughs> 음, 알을 낳네요. 어, 산타질리언. 아이콘 까주고, 뭐야 이거. 하나 더 까주고, 요요요요 히. 난 제일 작은 거 박스부터. 뭐야 뭐야 뭐야. 닐라 챔피언 나왔어요. 그 다음에 이거 노상강도 피스트 있어요. 만개라고! 이게 하이라이트죠. 쪽 아무의 별 아케 하이머딩거 퍼스널 리븐. 놀랍게도 다 있는 줄 알았는데 이게 없네. 바로 업그레이드 해주고요. 마지막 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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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촥! 아! 그렇군요. 물 일 리터 섭취 최, 최. 그러니까 오늘 영양제 안 먹었네요. 영양제 까비 놓고 왔거든요. 그래서 내일 전주 놀러가서 금토일치 챙겼습니다. 네, 꼭 챙겨 먹어. 건강이 우선이에요. 건강하십시오. 짠! 이 박 삼 일치 외출 준비입니다. 외출 준비 최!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. 술 먹었지만 그래도 열심히 체크리스트를 해봤습니다. 그래서 체크리스트를 하니까 이렇게 활동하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면서 만족스러운 삶을 하고 있습니다. 뭔가 무기력하게 사는 것보다 이렇게 뭔가를 하는 게 뿌듯하지 않겠습니까? 같이 동기부여하면서 열심히 살아봅시다. 취침 전 스트레칭도 체크 한 다음에 세 가지 체크해서 힘 나누기 적립금으로 놓도록 하겠습니다. 나중에 힘 나누기 하면은 많은 참여 부탁드리면서 구독과 좋아요로 커지면 힘을 더 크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